네, 안녕하세요. 사주와 부동산을 풀어준 남자 황금돈사부입니다. 오늘은 트로트 가수 홍진영 씨에 대해서 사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진영 씨는 1985년 8월 9일생으로 현재 40세이며 일주는 경진일주, 월주는 갑신월주가 되겠습니다. 현재 대운은 40세 무자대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단 원국에서 보듯이 부모 자리와 갑경충이 되면서 아무래도 부모의 관계에서 티격태격하는 그런 관계가 있겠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스파크가 탁탁 튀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또 신금이 들어오면서 진짜가 들어오면서 같이 합의됩니다. 여기에 합의되면서 배우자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데 때마침 또 여기에 자가 들어오면서 이 배우자 운이 강하게 발동이 됩니다. 현재 40세 대운, 40세에서 49세까지 배우자 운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홍진영 씨는 연애나 배우자에 대한 결혼운이 충분히 이제 약 9년에서 10년 동안 들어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이버에 황금돈사부를 검색해주세요.
여기에 홍진영 씨는 10대 때부터 을목이 들어오면서 을경합이 되었지만 여기서 붙들리고 그래서 조금 머리가 혼돈스럽고 하지만 10대가 지나면서 20대가 되면서 재련해주는 이런 불과 같은 상황들을 만나면서 자신을 좀 더 가꿔내고 재련하고 보석으로 만들어내는 시간을 지내오면서 발전을 했습니다. 거기에 토생금으로 현재 무, 기, 토가 들어오면서 50대 때까지 금을 만들어주는 경금에 대해서 경금을 더 이렇게 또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글자들이 들어오면서 아무래도 머리가 또 잘 돌아가고 좋은 계획들로 인해서 좋은 결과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여기에 따라 또 24년에 갑경충이 되면서 반짝반짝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서 사실 조금 피곤할 수도 있고, 25년이 들어오면서 을경합이 되면서 여기서는 서로 교착 상태를 통해 매우 피곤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조금 조심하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 연도 26년도가 되면서 다시 병화가 들어오면서 본인의 원석을, 쇠를 또 달궈주면서 빛을 넣어주면서 다시 재련시켜 보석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보면 운의 흐름이 가을 운의 흐름에서 가을과 겨울로 가면서 아무래도 조금 이 계획에 비해 결과들이 조금은 지지부진할 수 있으나 그래도 원체 계획이 좋고 그 상태에서 천간이 좋은 상태에서 또 본인도 그렇게 무리가 없는 경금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는 큰 문제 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만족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